주방에 있는지 당장 확인해라. 매일 쓰는데 암 우려 키운다는 이것. 특정 제품을 단정적으로 암원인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코팅 손상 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설명합니다. 매일 쓰는 주방 도구, 지금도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게 오래되거나 벗겨졌다면 몸에 좋지 않은 물질 노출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야 할 이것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정답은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 문제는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입니다. 새 제품은 비교적 안전하게 관리되지만 코팅이 긁히거나 벗겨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특히 고온에서 반복 사용 시 유해 물질 노출 우려가 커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왜 위험해질 수 있을까? 코팅 프라이팬은 고온에 강하도록 설계됐지만 손상된 상태에서 강한 불에 오래 가열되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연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부 성분은 장기간 반복 노출 시 건강 위험과 연관 가능성이 지적돼 왔습니다. 세 번째, 이런 상태면 즉시 교체. 다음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금 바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 코팅이 눈에 띄게 벗겨짐, 음식이 자주 들러붙음, 가열 시 이상한 냄새, 삼에서 오 년 이상 사용. 아까워서 쓰다 보면 건강이 더 아까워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더 안전하게 쓰는 방법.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만 쓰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중불 이하 사용, 빈 프라이팬 예열 금지, 금속 조리도구 사용 금지, 손상되면 미련 없이 교체, 관리 여부가 안전을 가릅니다. 다섯 번째, 대안은 충분히 있다. 대안도 많습니다. 스테인리스, 주물무쇠, 세라믹 코팅 상태 양호 시. 요리는 도구가 아니라 습관이 안전을 만듭니다. 주방에서 매일 쓰는 물건일수록 상태 점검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요리하기 전에 프라이팬부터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건강은 아주 작은 선택에서 지켜집니다.